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메이킹 프로젝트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만들 내용에 대해서 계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각자 이름을 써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우리 프로젝트 이름은 여러분들 혹시나 해서 살아있는 박물관 만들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무엇을 만들지 결정을 좀 하셨을 거예요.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또 학교 등교했을 때 여러분들 또 담임 선생님들하고 같이 좀 확인을 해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때 지금까지도 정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이번 시간을 통해서 확실하게 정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만들기로 혹시 결정한 친구들은 내가 이거를 만들 때 어떤 재료를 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보통 이제 우리가 흔히 쓸 수 있는 재료는 찰흙 있겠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유토라고 해서 찰흙은 우리가 만들고 있으면 좀 있으면 굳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심하게 또 좀 너무 바싹 굳게 되면 뭐 부서지거나 갈라지는 그런 게 있는데, 유토는 언제든지 내가 다시 뭉개서 다시 만들 수 있는, 즉 잘 마르지 않는 토로 요새 친구들한테 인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쓸 수 있는 게 이건 너무 여러분들 친숙하죠. 그리고 조금 특이한 재료긴 하지만 여러분들 뭐 이런 블럭들을 활용해서 뭐 탑을 만들 때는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 등 여러 가지 이제 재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외에 혹시 또 내가 원하는 재료가 있다 하는 친구들은 그 재료를 활용해도 좋겠죠. 재료는 굉장히 많아요. 뭐 우드락도 있고, 사실 여기 뭐 추가로 또 쓰자면 수수깡도 있고요. 뭐 이쑤시개도 있고, 엄청 많죠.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페이퍼 크래프트 같은 건 좀 도안 자체가 필요해서 어려울 수도 있긴 해요. 혹시 이거 외에 또 여러분들 생각나는 재료가 있다면 한번 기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들기 전 유물의 모습이 어떨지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해볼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정면, 옆면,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서 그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왕관을 만들 거다. 그러면 뭐 왕관을 정말 정면에서 봤을 때의 모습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는 거죠. 그래서 살짝 대충 이렇게 그려본다면, 그래서 여기에 같은 이제 금은보화라든가 이런 장식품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그리고 여기에 또 주로 이렇게 막 달려있는 장식품이 달려있는 뭐 이런 모습을 그릴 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만약에 지금 이거는 그 신라 금관을 <laughs> 한번 그린 그림입니다. 그렇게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했을 때, 자, 옆에서 봤을 때는 또 어떤 모습인지 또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뭐 옆에서 본 그림이라면 사실 아마 크게 차이가 없을 거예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보면은, 만약에 혹시 이게 똑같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같은 그림을 여기다 그려주면 되겠죠. 금관을 보면 사실 이 모양이 여기도 그대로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는 옆에서 봐도 똑같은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을 그린다면 금관은 되게 간단할 거예요.
끝! 이거 관이니까요, 그죠? 정말 그대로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외에 굉장히 유물들이 많죠. 고인돌도 있고, 또 친구들 중에서는 지금 우리 태극기가 처음 이 디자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정말 초창기 태극기 디자인을 한번 재현해 보겠다는 친구도 있었고, 그리고 비파형 동검도 있었고, 그리고 다보탑, 석가탑도 나왔었어요. 그리고 금관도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유물 한 가지를 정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활동도 중요하지만 어찌 보면 제일 중요한 활동이 마지막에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느 정도 크기로 만들 것인지 이제 길이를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왕관을 만약에 이 금관을 만든다고 했을 때 금관을 되게 아주 작게 미니어처처럼 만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만들 거다라고 했으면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에다가 이렇게 한 5cm 정도면 되게 작아지겠죠? 여러분 실제로 자를 놓고요, 5cm 하면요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금관 밑바닥 이 정도 너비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길지가 않죠. 그러니까 아마 지금 선생님이 그린 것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올 거예요. 또는 아니다, 나는 정말 내가 쓸 만큼, 내가 쓸 수 있는 사이즈만큼의 금관을 만들 거다 라고 한다면 이제 여기가 막 선생님 재볼까요? 선생님 재볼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 나와요. 이만큼. 그럼 진짜 금관 엄청 커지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만들고 싶은 사이즈대로 여러분들이 여기에 길이를 좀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높이는 여러분들이 한 대략적으로 만약에 15cm다 그러면 20cm 올려 이렇게 만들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내가 조그만하게 만들 거라고 했을 때는 뭐 여기가 5cm면 여기는 한 8cm 정도 하면은 이제 높이는 8cm라면 높이는 한 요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금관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길이를 좀 정해주는 게 이번 시간 중에 가장 중요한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는 내가 무슨 재료로 만들지 고민을 좀 해보시고요. 그리고 그 재료를 활용해서 내가 어떤 모습을 만들지 그림을 그려보고요. 이때는 정면, 옆면, 그리고 위에서 본 모습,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그림의 사이즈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15cm로 했다면 이제 여기는 지름, 여러분들 지름 배웠어요. 3학년 때 원 배울 때. 그래서 지름이 15cm. 그럼 이제 반지름이 7.5cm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길이를 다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재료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계획한 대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사전 작업 마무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활동지는 선생님이 밑에 그 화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밑에 그 그림 파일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노트에다 하셔도 되고, 혹시 출력이 가능한 친구들은 그 활동지를 출력을 해서 거기에 직접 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